네, 이번 프로필은 환상의 케미를 자랑하는 룸메이트 민니 우기입니다.
고 민니 우기.
두 분은 한국 온 지 얼마나 됐어요?
저는 이제 거의 3년 됐어요.
아, 3년.
3년, 4년.
저 4년.
이제 한국에 와서 이제 문화가 좀 다르잖아요.
네.
다른 문화 때문에 조금 당황한 적이 없나 싶어서.
어려웠던 거.
아, 존댓말. 아, 존댓말. <laughs> 존댓말.
왜?
우기는 약간 중국에서 존댓말 이런 거 없잖아요.
중국에서 뭔가 친하면 다 친구처럼 지내니까 가끔 진짜 반말 쓰더라고요.
그치, 그치.
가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민니한테 반말 바로 많이 나와요?
그냥 우리는 지금 그냥 다 반말. 근데 우기는 약간 초반부터 그냥. <laughs> 김민니!
김민니!
아, 언니 뭐 했어? 이렇게.
가끔 많이 혼냈어요.
자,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 민니 씨와 우기 씨를 위해서 코너 속에 작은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의성어 스피드 퀴즈!
자, 민니 씨와 우기 씨는요, 보여드리는 동물의 울음소리를 각각 태국어, 중국어, 의성어로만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10문제 중에서 6문제 이상을 맞히면 아이들 여러분이 좋아하는 소울푸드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예.
진짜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소울푸드, 소울푸드.
자, 그런데 슈화 씨는 우기 씨가 내는 의성어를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이 게임에선 잠시.
자, 제한 시간 1분입니다.
찝찝.
이거 맞아요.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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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너 빼! 너 빼! 너 빼라고!
슈화 씨! 슈화 씨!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그래, 그래.
야, 너 뭐냐?
홍홍.
왕왕.
강아지.
정답!
옷, 옷. 호호.
어? 뭐야?
돼지?
정답! 정답!
어떻게 맞춰?
맞는 거냐?
아, 빨리빨리 넘겨요!
자.
뭐.
어?
뭐.
뭐야, 뭐야?
뭐.
뭐.
뭐. 아, 소!
뭐야? 수진 씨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
죄송해요. 진짜 열심히 할게요.
자, 수진 씨.
깝. 괴, 괴. 오리.
오리 정답!
잘 맞춘다.
히히.
어?
쥐쥐.
히히.
시간이 2.
아, 정답은?
말이었어요.
몇 개 맞췄죠?
4개 맞췄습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 세호 씨가 중간에 문제를 너무 늦게
네. 그래.
맞아요.
그래서 남은 의성어를 가장 잘 내시는 분께 좀 드리면 어떨까?
중간에
자신 있게 소리를 내주시면 됩니다.
네.
자,
태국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어떻게? 자, 그러면
소연!
정답은?
어.
맞아.
이거 닭도 맞힌 걸로 쳐주신 거예요, 그러면?
자, 그러면 다음 양.
양.
소연 씨가 엄청 잘하네.
뭐야?
뭐야? 인간 복사기네.
여러분들이 너무나 열심히 해주셨으니까 소울푸드 드리겠습니다.
네.
아, 소울푸드 드세요.
아, 네.
오!
좋아하시는 거 들었거든요.
Oh my God.
오.
와, 대박. 제가 제일 좋아해요.
소연이 진짜 좋아해요.
제일 좋아하는 거.
누가 제일 좋아한다고요?
맞아요.
소연이.
소연이.
진짜 원하시니까 드세요, 이제.
네,
네.
진짜요?
드세요.
네. 먹어.
잘 먹겠습니다.
많이 드세요.
네.
매울 것 같아.
매워요?
매워.
매워요?
오, 맵다.
매운 거 잘 먹어요, 근데? 수지 씨 좋아하네, 매운 걸.